네, 네, 재밌게 보신 분은 저를 찍어주세요. 네, 좋습니다. 아주 많은 분이 재밌게 못 보신 것 같아요. 네, 자 그럼 저희가 지금부터 아까 공연 중했던 에 저희 만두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. 이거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만에 피고 두에 접는 거예요. 만에 피고 두에 접는 겁니다. 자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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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 다들 저아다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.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가볼게 아... 자 설명해 주시죠 어... 그냥 손바닥에 이렇게 흔드시면 돼요 다스베가스 반짝반짝 하시면 돼요 보셨죠네네 아, 네. 여기까지 자 그러면 가볼까요 원투원 오늘 공연 어떠셨나요? 아, 오늘 공연 너무 재밌게. 오늘또 위도치하게 갑자기 와주신 도세태기 형님께 한번 박수 한번. 갑작스럽게. 아, 아, 스럽게또 <laughs> 이렇게 참여해주신 <laughs> 휴원 배우님께도 아, 박수 한번. 회우님도 빨리 해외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<laughs> 여러분도 모두 조심하시고 네, 항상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. 看不开了。Okay.